<clears throat> 보자. 열린 구간 영하고 이 파이에서 정의된 함수에 대해서 저 녀석이 알파와 베타에서 극값을 가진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미분 먼저 할게. 그러면 f prime x는 마이너스 sin x, 그 다음에 더하기 이 sin x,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엑스 코사인 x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난 는 영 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어디 보자고. 여기서 사라지고 일로 바뀌고 넘어가면 이엑스는, 자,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sin x가 오는데 얘가 이 밑으로 이렇게 코사인 x로 들어가는 거죠. 마이너스 탄젠트 x가 돼요. 됐죠? 여기까지? 네. 그러면 여기서 봐봐. 좌표 평면상에서 영하고 이 파이에서 정의되어 있어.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지금은 마이너스 탄젠트잖아요. 그럼 여기가 점근선, 아, 이거 이건 점근선 아니야. 여기가 점근선. 그러면 여기서 얘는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 여기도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 여기가 이렇게, 여기도 점근선에서 이렇게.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엑스를 그려주게 되면 얘를 이엑스라고 부르자. 그러면 이제 근이 여기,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뭐야? 베타가 되겠죠? 알파보단 베타가 크니까. 네, 그러면 나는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 탄젠트에 알파 플러스 베타를 집어넣은 건 어, 어, 탄젠트에 알파 플러스 베타를 집어넣은 건 탄젠트 알파가, 네, 그럼 여기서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는 각변환 공식에 의해서 뭐예요? 탄젠트 알파죠? 탄젠트 알파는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를 이쪽에 줄게. 그러니까 봐봐. 여기다 알파 집어넣으면 성립하는 거 맞잖아. 그치? 그러니까 기역은 맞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를 탄젠트 x라고 했을 때 g prime은, 아, 얘 나는 마이너스 탄젠트 x로 풀고 있는데 이 새끼는 탄젠트로 풀고 있네. 그러면 에이씨, 그냥 한 번 더 그릴게.
음, 자, 그러니까는 이엑스는 마이너스 탄젠트 x면 탄젠트 x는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생각하고 보는 거야. 이렇게 다시 볼게. 그러면 탄젠트를 그냥 탄젠트로 그리래. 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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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그러면 탄젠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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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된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아까 전에 했던 알파고 여기가 이제 베타가 되겠죠? 네, 그러면 지엑스는 탄젠트 x인데 g prime의 알파 플러스 베타와 g prime의 베타죠. 자, g prime의 베타는 결국 뭐야? 이 탄젠트 그래프에 미분해서 베타 집어넣는 거니까 요 베타에서의 뭘 찾고 있는 거야? 베타에서의 이 접선의 기울기를 찾고 있죠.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하는 건 봐봐. 여기가 알파니까는 여기다가 파이를 더하면 여기잖아. 여기가 알파 플러스 베타거든. 그러면은 미분한 거에 알파 플러스 베타를 넣겠다는 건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찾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비교를 해주게 되면 당연히 요게 더 가파르고 양수니까 니은도 맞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디귿. 요거랑 요거. 그러면 얘는 시컨트 제곱 알파잖아. 그럼 결국 뭐야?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죠? 그러니까는 요 직선의 기울기이기도 한 거야. 그치? 요 직선의 기울기인 거고, 잘 봐. 얘는 뭘까? 얘는. 저거는 뭐예요? 알파 플러스 파이 마이너스 베타죠. 그러니까는 보시면 요 점하고 요 점의 무슨 좌표들이야? X좌표들이죠. 그쵸? 그러면 자 봐봐. 이 점의 좌표가 알파 컴마 탄젠트 알파라고 볼 수도 있지만 우리는 어차피 얘가 마이너스 이엑스와의 교점이니까 알파 컴마 마이너스 이알파라고 볼 수 있고요. 요 점은 마찬가지로 베타 컴마 마이너스 이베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요 점은 뭐야? y좌표가 얘랑 똑같으니까 x좌표는 알파 플러스 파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알파가 되겠죠.
이렇게 써놓으니까는 요 식이 뭔지 눈치채죠? 요 식. 요 식은 바로 이 둘 사이의 무슨 변화율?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과 이 접선의 기울기를 비교해 보면 누가 더 커? 이 평균 변화율이 더 크죠? 네, 그러므로 디귿은 틀렸다.